아우, 오늘도 너무 덥다. 북한산 국립공원 나들이를 갑시다. 우와, 이거 나무 엄청 크다. 우와. 완전 절경이다. 너무 예뻐. 여기는 북한산. 어렸을 때 북한산에서 진짜 많이 놀고 그랬는데 북한산 왜 왔냐? 북한산 왜 왔냐고. 알겠어.
날이 더워요. 북한산 계곡이 있습니다. 뭐가 생각나요?
그래. 계곡하면 백숙?
아이, 무슨 백숙이에요. 입수, 입수.
입수?
저기 보세요.
아니 그건 <laughs> 음식이 아니잖아. 아니 더워서 지금 물에 들어가고는 싶어.
그럼
진짜 너무 시원할 것 같아 지금. 야, 물이 너무 깨끗하고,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그 가재를 그렇게 잡았었다고. 여기서 여기 와가지고 그때 어떻게 그렇게 체력이 돼서 여기까지 올라와갖고 거기서 놀고 가재 잡고 또 가고 그랬는지 몰라. 옛날에 놀 게 많이 없었어. 삐삐 시대 여러분 아십니까? 삐삐 015-111-3333 제 번호였어요. 그래서 항간에 이런 것도 있었어. 이게 삐삐 번호냐? 술 취해가지고.
나도 못 알아듣겠다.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번호가 쉬워가지고 111-3333. 그때 진짜 진짜 술 취한 사람이 메시지를 남겨요. 그때는 메시지를 남기는 삐삐 시대기에 그걸 들어요. 공중전화 박스에 들어가갖고 어? 메시지가 왔네? 야, 이것도 번호
진우님 됐고요. 네.
아유, 경치 좋네요.
네.
예. 아유, 네.
이렇게 물 좋고 산 좋고 느낌 좋은 이 북한산에 가장 맛있는 몸보신하는 가게가 있다고 해서 제대로 먹자.
물 좋고 산 좋고 느낌 좋은.
지금 이 영상이 나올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날이 굉장히 더운 초복, 중복? 그때쯤 되죠?
잠깐만, 뭐 또 매운 거 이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너무 많이 속여갖고 이제는 짜증나가지고 믿지를 못하겠어.
그리고 저희 설렘온이 1주년!
예. 잠깐 울고 시작할게요. <laughs> 돈을 얼마나.
1주년 동안 수많은 시간을 보내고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플러스 진우 배우님도 몸보신 하자 해가지고
야, 그래서 일주일 됐으니까 더 고생을 시키냐. 지금 더워 죽겠는데 북한산까지 와가지고.
이번은 제대로 몸보신 하자라는 취지에서 북한산에 오게 됐습니다.
봐봐, 지금 촬영 감독님 땀 지금 범벅 돼가지고 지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 감독님 진짜.
<laughs>
그동안 어떤 걸 우리가 고생했는지 아마 지금 편집으로 쭉 나갈 겁니다. 망상에서부터 시작됐던 거 기억나신가요?
와. 설렘온이라는 채널로 여러분들 먹방의 세계로 끌어들이는 채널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상추 위에 명란 위에 고기 위에 고생하셨습니다. 레몬! 설렘온! 이렇게 한 번만 봐도 알게 되는 레몬 썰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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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생과즙을 다시.
참이야.
짠!
짠. 응? 매워. 조금만 먹어.
너무 매운데 맛있어.
와, 네가 너무 맵다고?
와, 맛있게 매운데 어우 많이
그 정도야?
1주년이 됐다는 거 사실 까마득하게 몰랐고, 솔직히 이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다는 게 새삼 깨닫게 됩니다. 너무 그동안 고생들 많았습니다, 여러분. 봐주시느라고. 좀만 더 봐주실래요?
레몬이들도 고생 많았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물에 들어가는 겁니까?
아유, 당연하죠.
빨리 가요, 그럼.
바로 내려가서 우리 제대로 몸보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설렘온 같이 1주년이니까 한번 할까요, 같이?
네네네네. 하나, 둘, 셋. 설렘!
갑시다! 몸보신하러! 고고!
안녕!
제일 좋다, 오늘. 텐션.
와, 와. 밥 먹으러 가자. 다 놀았습니다. <laughs> 어우, 시원해. 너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이야, 닭이 칠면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laughs> 너무 큰데?
토종닭이랍니다.
아, 근데 여기 오늘 섭외 진짜 잘했다.
괜찮아요?
여기 진짜 너무 좋다. 나만 너무 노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본인 오늘 몸보신 하라고 본인 특집인데.
여기 이름이 효자가든이에요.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어서 정말 깨끗하고 시원한 물, 계곡물이 흐르고 있으니까 가족들이랑 놀러 오면은 정말 재밌게도 잘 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백숙이?
아, 8만 원대입니다.
야, 8만 원이면 싼 거야, 이 정도 크기에. 왜냐면 외지로 조금만 나가도 12만 원, 11만 원, 가시오가피 들어가고 뭐 조금 추가되면은 바로 12만 원, 15만 원 가.
그럼
요즘에 비싼데 저렴해졌어. 아니, 저렴해, 여기. 이 정도면.
그만 얘기하고 빨리 먹으라고 뒤에서 새들이 안.
예. 아, 누가 있다는 줄 알았네. 요 정도면 한 3분의 1단, 4분의 1단 들어간 거죠. 네, 이렇게. 짜자자잔. 우와. 우와. 이야. 부드럽다, 부드럽다. 살 부서지는 거 봐. 야, 손 한 뼘만 해. 뻑뻑살. 날개 쪽 뻑뻑살 이거 한 뼘. 와.
뜨거.
아, 맛있다. 와.
뜨거.
야, 엄청 부드럽네, 근데.
아, 이 맛이지. 아유, 시원하다. 좋다. 아, 이렇게 행복할 수가. 아, 리얼이다. 와, 근데 이건 원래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먹어야 돼. 보세요. 먼저 살을 일단 들고 있어. 부추를 올립니다. 부추를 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껍질을 살짝 올려요. 껍질을 살짝 올려요. 그리고 이 위에 김치를 하나 딱 갑니다. 싹 올려서.
하나 더?
이 김치도 잘한다.
이거 직접 다 하시는
직접 담그셨네. 이거 완전 항아리에 있던 김치야.
맞아.
아니 근데 진짜 시원하다. 더운데 뭔가 국물이 딱 들어가는 순간 완전 시원해져. 그래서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나 봐. 뭔가 사람이 좀 차분해진다.
저희 사장님이 서비스로
아!
네.
진우님 오셔서
자, 이건 제가 특별히 드리는 거.
와, 우와, 감사합니다. 와.
텔레비에서 좋은 역할 많이 맡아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직접 다 만드신 거
이건 농사진 거고, <laughs> 이 고추 같은 건 저희가 여기 밭에서 다 재배해가지고 하는 거.
아, 이거 뭐예요? 부추전?
파전인데 호박도 들어가고 감자도 들어가고, 예, 다 들어갔어요.
파전. 아, 애호박도 들어가고 다 들어갔는데 오징어도 들어가고.
예, 부추도 들어가고. <laughs> 예, 드셔봐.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피자처럼 또 먹어야 맛이 또 있죠. 피자처럼 잘라 주셨어? 턱, 턱, 턱. 와, 진짜 맛있다.
이것만 먹어.
야, 따뜻할 때 이거 빨리 먹어봐봐. 와, 도토리묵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한번 보여줘요.
여러분, 아우, 죄송합니다. 이렇게 놓을게요. 도토리묵에. 왜냐면 들어간 게 많아. 양파 들어갔죠? 이걸 빼먹을 순 없죠. 미나리, 부추 들어갔죠? 당근 들어갔죠? 예. 이렇게 해가,
쳐다보지 마.
참기름도 여기서 만드신 걸 수도 있어.
오뚜기 거래요.
어?
오뚜기 거.
아, 오뚜기 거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참기름은 오뚜기 거래요.
권PD 오늘 출동 집회가.
닭도리탕 한번 또 한번 먹어보죠. 보면 파, 어우, 파 싱싱하게 감자, 뭐 닭도리탕의 근본이죠, 근본. 감자 있고요. 양파 가득 들어있네요. 이거 보세요, 양파. 마늘 향도 강하고. 와, 와, 진짜, 근데 진짜 부드럽다.
빠질 수 없죠.
와.
근데 또 여기까지 왔는데 사람들이 막걸리 한 잔 정도는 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아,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좋죠.
어떠세요? 밀키스 한 잔 드시죠.
와, 막걸리 기가 막히다.
못 참겠다.
와, <laughs> 무릉도원이 필요 없구나. <laughs>
자, 진우님, 네, 드시면서 우리 작가님과 설렘온 1주년 Q&A를 준비했습니다.
예, 나 먹으면서 해도 되죠. 우리 설렘온의 1주년 Q&A를 시작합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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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고 덮고 덮고.
1주년 소감.
그지 같았다. 그지 같.
다음.
왜냐면 너무 힘들었어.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권PD 때문에.
채널 컨셉.
원래 없었다. 근데 내가 먹는 걸 좋아한다. 레몬물을 알려주고 싶었다.
채널명.
설레이는 순간을 함께하고 싶었다. 그리고 레몬물을 소개시켜주고 싶었다. 네, 1주년 소감. 아, 사실 그동안 도와주고 함께 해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늘 고맙고 미안한 마음뿐인데, 단순하게 시작했던 유튜브의 시작이 하면서 내가 이 수많은 사람들한테 항상 많은 도움을 얻고 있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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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다 라고 말해주고 싶고, 설렘온 레몬이들 감사합니다. 1주년 같이 축복합니다.
네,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설렘온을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우리 레몬이들도 많은 사랑을 끝까지 아낌없이 지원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자, 오늘 설렘온 1주년 북한산에 있는 효자가든에 와서 계곡에서 또 산에서 닭백숙과 그리고 닭볶음탕과 함께 여러분들 보여드렸는데, 그리고 1주년이 됐고 또 많은 질문들 이렇게 또 한번 Q&A 시간도 가져보고 해봤는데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제가 여기까지 또 올 수 있었나 싶습니다. 우리 레몬이들 진짜 고맙고요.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컨텐츠로, 그리고 배우 김진우로서 더 많은 활동과 영역을 더 넓혀서 여러분들에게 더 이쁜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설렘온 레몬이들 사랑합니다. 설렘 오 사랑해요. 안녕 안녕.
아이스테로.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